또 한쪽에는 배신의 칼을 숨긴 자 한동훈이가 있습니다. 단테는 말합니다. 배신은 인간관계에서 근본을 파괴하는 죄악이며 공동체의 뿌리를 흔드는 최고의 재앙이라고 했습니다. 정의 얼굴로 나타났지만 가장 먼저 동지를 칼로 찔렀습니다. 그는 윤석열 정부의 이름으로 올라왔지만 그 이름을 팔고 신뢰를 짓밟았습니다. 잔인하게 밟았습니다. 배신자, 정치를 위해서 정의를 배신한 자, 단테는 그런 자를 제아홉 번째 최하의 지옥으로 보내서 얼음의 시대로 떨어뜨린 자. 예수를 배신한 유다, 시저를 배신한 브루투스, 박정희를 배신한 김재규처럼 얼어붙은 죄인의 심장에 국민의 분노가 내려왔습니다. 이재명은 거짓으로 나라를 속였고 한동훈은 배신으로 나라의 등을 찔렀습니다. 이재명과 한동훈, 하지만 그들이 가야 할 길은 하나입니다. 어디냐? 단테가 말하는 지옥. 국민 여러분, 이재명과 한동훈은 신뢰와 믿음을 저버린 대한민국의 공동체를 무너뜨린 사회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외쳐야 합니다. 거짓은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배신은 나라를 이끌 수 없다. 이재명과 한동훈은 그 누구도 대한민국의 미래가 될 수 없습니다.